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오늘은 금형에서 제품 품질과 사이클 타임에 직결되는 냉각 회로 설계를 지더블유 쓰리디에서 어떻게 자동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코어를 설계하고 코어에 맞는 몰드 베이스를 불러오기까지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코어와 cavity, 슬라이드 코어를 포함한 몰드베이스 구조 설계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냉각 루트를 지정해 주겠습니다. 이 기능은 몰드 플레이트 내에 냉각 경로를 직접 지정하고 그 경로를 따라 자동으로 냉각 채널이 생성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지금 설계를 하는 파트 외의 다른 부분은 blank 처리해 주겠습니다. 다음 금형 모듈 탭에 있는 상세 설계 파트의 냉각 루프 기능을 실행해 주겠습니다. 코어와 플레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두 개의 객체로 지정해준 다음 평면 정렬의 기준면을 지정해주고 냉각 채널 파이프가 생성될 경로를 점으로 지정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직선 경로로 시작하며 파이프의 직경이나 깊이, 각도 등 세부 사항을 숫자 입력으로 간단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냉각 경로를 클릭으로 지정하여 해당 채널을 따라 냉각 파이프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모습입니다. 실제 단면이 보여지므로 내부의 냉각 경로를 포함한 구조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냉각 파트 또한 몰드베이스 구조와 마찬가지로 이미 등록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여 수치만 텍스트로 입력하여 손쉽게 냉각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완성된 냉각 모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과 냉각 채널 사이의 간격도 자동으로 계산되며 너무 얇은 구간이나 간섭이 우려되는 부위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금형의 냉각 효율을 높이면서 생산의 안정성 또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상코어 부분도 같은 과정을 반복하여 빠르게 냉각 설계를 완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금형의 안쪽과 바깥쪽을 설정하고 냉각 경로를 생성할 위치와 높이 등을 지정해줍니다. 냉각 파트 부품의 공급업체와 부품 형식을 선택해줍니다. 직경과 나사 사이즈, 그리고 안전거리까지 설정해주고 나면 완성됩니다. 냉각 파이프뿐만 아니라 노즐 부품 등을 추가하여 유입과 유출 위치를 선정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만든 냉각 회로를 투디 도면으로 출력해 제조부서와 쉽게 공유하고 협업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더블유 쓰리디에서 금형 모듈의 냉각 설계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냉각 회로는 금형 수명과 생산 효율에 큰 영향을 주는 설계 요소입니다. 지더블유 쓰리디에서는 설계와 시뮬레이션에 필요한 주요 기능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반복 작업을 하지 않고도 안정적인 설계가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용한 기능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